아, 아, 잘 잤다. 좋은 하루를 보내기 위해 역시 딸기 주스지. 대 냉장고 F로 간다. 자, 부셔보고요. 어? <laughs> 이거 회복 포션인데 딸기 주스. <laughs> 일단 볼게요. 음, 이거 마시니까 옆에 표, 표지판 생겼어. 냠냠냠. 아우 맛있다. 어? 갑자기 졸리네. 침대에 가서 자야겠다. 우와, 바로 밤이냐? 여러분, 이게 참 이상한 세계입니다. 아니, 방금 전에 분명히 밤이었죠. 아니, 아침이었잖아요. 밤이야, 지금. 어쨌든 자라고 하니까 자볼게요. 잘 자요. 자, 잘게요. 잘 자요. 아, 잤어요. 자, 오늘도 신나게 딸기 주스를 마셔볼까? 자. 뭐야? 딸기 주스가 없잖아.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여러분, 딸기 주스가 사라졌나봐요. 헉, 어떡하지? 여러분, 딸기 주스를 찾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. 어, 너무 빨리 끝났다고 화풀이하지 마세요. 죄송합니다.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. 빠이, 빠이바이. 어, 어, 빠이. 바이바이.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세요.